설계 기준 강도는 concrete 부재를 설계할 때 기준이 되는 압축 강도이고, 배합 강도는 concrete 배합을 정할 때 목표로 하는 압축 강도를 말해. 그럼 설계 기준 강도와 배합 강도의 기준이 되는 재련 기간에 대해서 알아보자. 일반 concrete는 설계 기준 강도나 배합 강도 모두 표준 양생한 재령 28일의 압축 강도 기준으로 결정해. 참고로 댐 concrete는 91일 강도를 기준으로 하고 공장 제품은 14일 강도를 기준으로 한다는 거 참고하자. 그리고 현장 상황에 따라 28일 재령까지 기다리지 못하는 경우에는 3일 또는 7일의 조기 재령의 강도로부터 28일 강도를 추정하는 방법이나 촉진 양생 강도로부터 28일 강도를 추정하는 방법도 있다는 거 알아두자. 보통 일반 concrete에서 28일 강도를 기준으로 하는 이유는 실제 현장에서는 공시체와 같은 환경에서 양생을 시킬 수는 없잖아. 그래서 보통 표준 공시체 강도보다 현장 양생 강도가 클 수는 없는데, 그걸 감안해서 28일 이후에도 어느 정도 강도는 향상되기는 하지만 표준 공시체는 28일까지만 양생시킨 강도를 기준으로 압축 강도 시험을 실시하는 거야. 그러면 28일 이후에도 조금씩 강도가 발현되는 현장 concrete와 형평성이 맞을 거니까. 자, 그럼 설계 기준 강도와 배합 강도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자. 먼저 concrete 표준 시방서 규정에 따르면 현장 concrete 압축 강도 3회 연속 시험값이 설계 기준 강도 FCK 이하로 되는 확률이 1% 이하가 되어야 하고, 또 압축 강도 시험값이 설계 기준 강도 FCK보다 3.5메가파스칼을 미달하는 확률이 1% 이하여야 해. 그걸 감안한 설계 기준 강도와 배합 강도의 관계식은 다음과 같아. 두 식에서 나온 결과 중 더 큰 값을 적용하면 배합 강도를 구할 수 있지. 딱 봐도 배합 강도가 설계 기준 강도보다 더 크겠지? 통상 약 130% 정도 되는데 설계 기준 강도를 무조건 충족하기 위한 일종의 안전율로 보면 될 것 같아.